예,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오늘 노각나무수액 채취한다고 해발 뭐 천고지, 저쪽이 해발 천고지 능선입니다. 여기는 아직까지 뭐 봄입니다. 봄. 이 노각나무 수액을 채취하면서 하산하면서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과 그 노각나무 수액을 드시는 분들께 왜 이 노각나무 수액이 간에 좋고 전립선 비대증이 좋고 위장병에 그리고 각종 우리 인체에 유익한 성분이 들어있는 수액인지에 대해서 그 성분 분석과 그리고 그 효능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성분 분석에 앞서 이 노각나무는 자체는 이 전 세계에 이 17종이 있는데 우리나라 노각나무가 최고 이렇게 숲비가 아름답고 이 꽃도 하동백이라고 해서 그 여름철에 하얗게 아주 수수하게 피는 아주 우리나라 그 특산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보호하고 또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줘야 될 그 자산입니다. 그리고 이 노각나무 잎이 지금 돋아나고 있는데 이 잎은 이 차나무과입니다. 차나무, 노각나무가. 차나무과는 동백나무, 노각나무, 다음에 중국에서 들어온 그 차나무, 하동은 뭐 보성에서 주로 나는 그 차나무, 이 세 가지가 이 차나무과입니다. 요약하자면 동백나무, 노각나무, 차나무 이 세 가지인데, 이 차나무 같은 경우에는 그 차나무가 옛날 그 중국에서 들어왔습니다. 그 조선시대 때는 뭐 선비들이 앉아서 뭐 차를 한잔 하면서 학문도 연구하고 또 뭐 여러 가지 시도 짓고 이런 식으로 그 차문화를 많이 즐겨 왔었는데, 그건 사실 어떻게 보면은 그 중국 유교 공자사상에서 온 그런 것이기 때문에 그 시대, 지난 시대에 대해서 뭐 왈가불가할 필요는 없는데, 그 차문화 자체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본래 우리나라 이 차 잎이 본래 이 노각나무입니다. 노각나무. 그 중국에 들어온 그 차나무가 아닙니다. 이 노각나무에 있는 이 차를 활용해서 우리나라 독창적인 차문화를 개발했다면은 또 선비들이 그걸 마시고 학문에 또 정치에 여러 가지 우리 그 민생에 어떤 도움을 많이 주지 않았을까. 왜 그러냐 하면은 이 술로 먹고 나면 사람이 이 피곤하고 뭐 여러 가지 뭐 후유증이 있기 때문에 제대로 그 어떤 그 학문이라든지 어떤 그 정사를 돌보지 못하는 그런 게 있습니다. 이 녹차보다는 이 노각나무 잎을 꺾어서 이 차를 하면은 그 항염증 작용이 있어서 그 아주 인체에 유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뭐 시대 상황에서 좀 더 발전된 그런 이제 나라의 그 문화로 전향되지 않았을까 그렇게도 생각을 해봅니다. 설명을 드리다가 또 빗나갔는데, 이 차나무가에 있는 이 노각나무 이 수액의 성분 분석은 여러 가지 그 성분들이 있지만 우선 그 캠퍼롤 외에 8가지 그 종류가 있고, 그 외에 뭐 프렉토스라는 그 유리당과 그리고 6종의 아미노산, 그리고 글루코스, 칼슘 등이 아주 풍부한 그런 웰빙 그런 수액입니다. 이 그 수액의 성분에 요목조목 그 설명해 드리기 앞서 이 성분을 갖다가 어떻게 해서 그 분석을 누가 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이 노각나무 수액 성분 분석은 그 다래나무 수액과 같이 노각나무 수액을 기능성 건강음료 개발에 그 박차를 가한 그 진주 경상대 자연과학대학 그리고 산림청 산림연구원 산림연구청의 그 두 파트에서 이 연구개발하면서 그 수액 성분에 대해서 그 연구 논문 자료가 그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하나하나 어떤 성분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첫 번째 그 캠퍼롤이라는 성분은 이뇨작용을 합니다. 이뇨작용. 이 이뇨작용이라는 것은 우리 간경화 간암 환자들께서 이 이뇨작용을 못 해가지고 이 복수가 찹니다. 이 이뇨작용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응급의학 그 약품에 보면은 푸로세마이드라는 그 성분이 있는데, 그게 인위적으로 IO를 해서 그 이뇨작용을 한 그 소변으로 배출해내는 그런 이제 성분인데, 이 노각나무 수액에는 그 성분 외에 이제 캠페롤이라는 그 성분이 자연적으로 인체에 그 영향을 주지 않고 그 이뇨제 역할을 해주는 그런 성분입니다. 그리고 항염증 작용도 하면서 이제 노화 방지하는 그런 성분도 들어 이게 캠퍼롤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알파 스피노스테롤 같은 경우에는 관절염, 항염증 작용, 노화 방지 그런 성분이 있고, 다음에 세 번째로는 뭐냐면은 베타 시토스테롤 같은 경우에는 전립선 비대증에 이제 사용됩니다. 전립선 비대증 같은 경우에는 우리 남성들에게 주로 많이 나타나는데, 이 노화의 현상의 그 노화라는 그런 뜻입니다. 노화. 이 전립선 비대증이라는 것은 그 나이가 들기 때문에, 나이가 늙기 때문에 어떤 혈관이 느슨해지고, 다음에 우리 소변에 누는 그 기능 장기가 느슨해지기 때문에 그걸 갖다가 그 참지를 못하고 소변이 자주 나오고 그렇게 하는, 시원하게 안 나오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게 노화의 그 한 부분을 갖다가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우리 노각나무 수액 그 수액이 전립선 비대증에 아주 좋다고 그렇게 평이 나 있어 가지고 저한테 문의가 옵니다. 그 노화의 그 현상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조금씩 타협을 하면서 이렇게 지내야 되는데, 그 전립선 비대증은 노화의 그 한 부분이기 때문에 완전히 회복되지는 않습니다. 같이 공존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베타시토스테롤 같은 경우에는 전립선 비대증에 좋고 항염증 작용이 아주 강력합니다. 이 말 <laughs> 빨리 하니까 억수로 또, <clears throat> 근데 또 천천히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타락세롤이라는 그 성분이 있는데, 이 타락세롤 같은 경우에는 이 동맥경화에 주로 혈관 건강에 주로 사용되는 거는 이제 약물입니다. 타락세롤, 혈관 건강, 동맥경화, 그리고 뭐 고지혈증 등에도 사용되는 그런 약물이고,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은 이 노각나무 수액에는 다우코스테롤이라는 그 성분이 있습니다. 이 다우코스테롤이라는 이 성분은 항암작용이 아주 강한 그런 이제 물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장염에도 좋고, 위장병이 나가지고 저한테 이 노각나무 수액을 드신 분 중에서 고맙다고 저한테 전화하신 분이 계십니다. 병원에서 안 듣는 그런 이제 위장병이었는데 이 노각나무 수액을 먹고 나았다고 저한테 <laughs> 감사 인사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다우코스테롤 같은 경우입니다. 다우코스테롤이 풍부하다. 그리고 퀘르세틴 같은 경우에는 고지혈증, 우리 인체의 본래 고혈압, 그다음에 여러 가지 심근경색, 뇌경색, 피가 끈끈하면서 고혈압도 오면서 어떤 그런 합병증이 주로 오는 그런 이제 증상이기 때문에 이 케르세틴이라는 이 성분이 또 노각나무 수액에 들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유익한 성분이 <laughs> 아주 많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외에 이제 <clears throat> 하이페린이라는 성분을 우리는 주목을 해야 됩니다. 이 하이페린이라는 이 성분은 이게 모세혈관을 확장시켜 줍니다. 본래 간경화, 간암 환자들 그 외에 인체에 우리 혈액순환이 안 돼서 오는 질병들이 많은데, 대표적으로 보면은 이제 간은 우리 인체의 혈관 덩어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색깔도 붉고 우리 장기 후복막강에 위치하는 주먹만한 그런 장기인데, 이 간은 전체가 시장을 뜻합니다. 이 간을 통과하지 않는 문맥순환을 하지 않는 그런 이제 물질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자로 보면은 시장을 뜻하는 그런 이제 부수가 달렸습니다. 맨 가쪽에 보면은. 본래 그렇기 때문에 이 간은 우리 인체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간에 이제 간이 굳으면은 술을 많이 자셔가지고 어떤 B형 간염을 인해서 간경화가 진행되면은 이 모세 굳어지면은 간이 세포가 굳어지면은 모세 혈관이 이제 굳어집니다.
이 굳어진 간은 이 화학적으로 물리적으로 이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 남아있는 그 모세혈관을 살려가지고 생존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모세혈관을 확장시켜 준다는 것은 굳어져 가는 그 간에, 간경화의 그 혈관을 좀 더 이제 시간을 벌어주면서 더 이상 진행 안 되게 해주는 그런 게 하이페린입니다. 하이페린. 그리고 스티그마스테롤 같은 경우, 그리고 이제 우루솔릭산 같은 경우에 이 두 가지는, 스티그마스테롤과 우루솔릭산 같은 경우에는 항암작용을 하는 그런 이제 성분입니다. 우리나라 그 성인 5대 암이 위암, 대장암, 간암, 폐암, 유방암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외에도 췌장암, 뭐 임파선암, 뭐 백혈병 여러 가지 우리 인체 뭐 현대사회에 뭐 질병들이 아주 암들이 많습니다. 그런 이제 쪽에 이제 항암작용을 주로 하고, 그 간암 환자나 다음에 뭐 췌장암 환자들에게 아주 좋다고 할 수 있는 스티마고스테롤과 우루솔릭산 그 두 가지입니다. 그 외에도 이제 이 노각나무 잎에 아까 전에 제가 뭐 선비 이야기를 하면서 이 노각나무 그 차로 하는 잎에는, 노각나무 잎에는 플라보노이드라는 이 성분이 아주 풍부합니다. 이 플라보노이드라는 성분은 우리 인체의 그 병들은 모두 그 염증입니다. 염증에 의해서 그 자꾸 그 합병증이 오면서 그걸 되기 때문에 이 노각나무 잎을 차로 자시면은 잎에 들어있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이 염증을 잡아주기 때문에 아주 그 쾌적한 그런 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그 앞에 여러 가지 성분을 말씀드렸지만은 이 노각나무 이 속에는, 수액 속에는 또 중요한 성분이 뭐냐면은 6가지 아미노산이 들어있습니다. 아미노산이 시스틴, 글루탐산, 아스파틱산, 세린, 발린, 페닐라민, 이런 이제 6가지 그 아미노산이 들어있는데, 이 노각나무 수액을 한 반나절만 놔줘도 이거는 바로 쉬어버립니다. 쉬어버리기 때문에 쉬었다고 또 버리지 마시고, 이 노각나무 수액을 채취한다고 이렇게 뭐 1000고지 이상, 1100고지, 뭐 1200고지 가까이 올라와서 이렇게 뭐 배낭을 지고 내려가는 거는 이제 채취 과정인데, 본래 그렇습니다. 이 약재라는 것은 이 채취하는 사람의 정성, 마음, 그리고 이걸 받아서 이제 그 환자분에게 그 드리는 그 정성, 보호자분, 그리고 이제 감사히 자기 몸에 이제 받아들이는 그 환자분, 이 세 분의 그 삼위일체가 돼야, 세 가지가 일체가 돼야 그 약효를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뭐 여러 가지 노각나무 수액에 대해서 진주 경상대 자연과학대학 그리고 산림청 공동 연구한 그 노각나무수액 성분 분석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 외에도 이 노각나무 수액에는 뭐 발견 안 되는 뭐 글루코스라든지 칼슘 성분이라든지 뭐 관절염에도 좋고 이런 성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뭐 그 수고롭게 논문 발표한 연구 자료를 갖다가 토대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가 설명을 간략하게 드리는데, 또 한편으로는 또 진주 경상과학대학 그리고 산림청에서 합동으로 그 노각나무 성분 분석에 그 참여해 하셔 가지고 이렇게 국민들에게 어떤 건강에 유익한 정보를 제공해 주신 분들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예, 오늘 노각나무수액 성분 분석, 왜 노각나무 수액이 간에 좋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laughs> 그리고 다음에 또 뭐 제가 주 전공이 노각나무 수액이고 노각나무인데, 그 외에도 여러 가지 그 약초를 연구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생활에 도움이 되고, 또 뭐 노력하는 사람이 또 잘 사는 사회, 또 열심히 하고 뭐 하는 사람이 잘 살고 또 뭐 행복해지는 그런 사회를 꿈꾸면서 오늘 노각나무 수액 성분과 약성 그리고 노각나무에 대한 전체 전반적인 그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금태산 약초입니다. 예.